네, 방금 공연 마쳐주셨는데요. 오늘 조선일보 신인음악회 출연하시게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. 어, 우선 많이 부족하지만 어, 이런 소중한 귀한 무대에 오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김경환 학장님이랑 또 도와주신 여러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욱더 성숙된 연주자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오늘 그 연주하신 곡을 정하신 특별한 뭐 이유나 아니면 의미가 있는 곡이신가요?
어, 제가 오늘 연주했던 그랜드 폴로네이즈라는 곡은 테오발트 뱀이라는 사람이 작곡했는데요. 이 사람이 가장 현대식의 플룻을 처음 개량한 사람인데 어, 가장 지금의 플룻이 보여줄 수 있는 테크닉적인 것들, 또 음악적인 요소들을 가장 잘 관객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
네, 또 오늘 무대로 사실 데뷔하신 거나 마찬가지신데 또 젊은 음악인으로서의 어떤 각오라든가 포부가 있으시다면?
네. 어, 우선은 어, 항상 <laughs> 준비된 연주자가 돼야겠구나 많이 느꼈고요. 어, 그리고 또 이제 이번 신인음악회를 발판 삼아서 어, 더욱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